네비게이토 소책자 시리즈, 정직, 자유로운 영혼을 위한 용기. 우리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 나를 표현하고 드러내는 것에 익숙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를 통해 우리는 매일 자신의 생각과 일상을 공유하고 좋아요를 통해 서로의 존재를 확인하며 신중하게 편집된 사진으로 가장 멋진 나의 모습을 보여주고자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화려한 자기 표현의 이면에서 우리는 혹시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잃어버리고 있지는 않을까요? 그것은 바로 꾸밈 없는 정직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헬렌 애시커의 책, 정직은 우리 신앙의 여정에서 이 정직이라는 가치가 얼마나 근본적이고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책입니다. 저자는 이 책을 통해 정직이란 단순히 거짓말을 하지 않는 소극적인 미덕이 아니라 하나님과 자기 자신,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자유롭게 하는 가장 적극적이고 용기 있는 행동이라고 역설합니다. 세계적인 심리학자이자 연구자인 브레네 브라운은 수십 년간의 연구를 통해 모든 의미 있는 인간관계의 핵심에는 취약성이 자리 잡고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취약성이란 완벽한 모습을 연기하는 것을 멈추고 상처받을 위험을 감수하며 자신의 진짜 모습을 드러내는 용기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취약성의 첫걸음이 바로 정직입니다. 이 책은 브라운의 연구 결과가 영적인 영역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말하는 듯합니다. 하나님과의 진짜 친밀함, 자기 자신과의 건강한 화해, 그리고 다른 사람과의 깊은 사귐은 모두 정직이라는 용기 있는 행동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저자는 이 정직을 크게 세 가지 차원으로 나누어 설명합니다. 바로 하나님께 대한 정직, 자기 자신에 대한 정직, 그리고 다른 사람에 대한 정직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 대한 정직은 우리의 기도 생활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가면을 씁니다. 점잖고 거룩하며 믿음 좋은 언어로 기도해야 한다는 압박감에 정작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진짜 감정들은 숨기곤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실망, 이해할 수 없는 고난에 대한 분노, 혹은 세상적인 욕망 같은 비영적으로 보이는 감정들을 쏟아놓기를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성경의 위대한 기도는 대부분 놀라울 정도로 정직했습니다. 시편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노래로 가득 차 있지만 동시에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탄식, 심지어 따져 묻는 듯한 질문으로 가득한 탄식시의 보고이기도 합니다. 시편 13편에서 다윗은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라고 절규합니다. 시편 88편의 기자는 아무런 희망의 빛도 보이지 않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기도를 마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런 솔직한 감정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분이 직접 기록하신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정직하게 기도하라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예의 바른 거짓말보다 우리의 솔직한 눈물을 더 기쁘게 받으십니다. 이 책은 사무엘상 1장에 나오는 한나의 이야기를 핵심적인 예로 제시합니다.
자식이 없어 극심한 고통과 수치심 속에 살던 한나는 성전에 나아가 자신의 슬픔과 원통함을 남김없이 하나님 앞에 쏟아 놓습니다. 그녀는 점잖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마음이 슬픈 여자로서 여호와 앞에 심정을 통한 것뿐이라고 말합니다. 바로 이 꾸밈없는 정직한 기도를 통해 그녀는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이스라엘의 위대한 선지자인 사무엘의 어머니가 되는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두 번째 차원은 자기 자신에 대한 정직입니다. 어쩌면 이것이 가장 어려운 정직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스스로에 대해 가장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가장 정교한 자기기만에 빠져 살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에는 조하리의 창이라는 유명한 모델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자아를 4개의 창문, 즉 열린 창, 보이지 않는 창, 숨겨진 창, 미지의 창으로 설명하는 이론입니다. 이 중에서 보이지 않는 창은 다른 사람들은 나에 대해 알고 있지만 정작 나 자신은 모르는 나의 모습을 의미합니다. 바로 우리의 맹점입니다. 건강한 자아는 이 맹점을 줄여나가는 자아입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바로 다른 사람의 피드백에 귀를 기울이는 정직한 태도를 통해서입니다. 저자는 자신이 다른 사람으로부터 당신은 고집이 세군요라는 말을 듣고 처음에는 부인했지만 곰곰이 생각한 끝에 그것이 사실임을 인정하게 된 개인적인 경험을 나눕니다. 잠언 19장 20절은 너는 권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네가 필경은 지혜롭게 되리라고 말합니다. 나에 대한 다른 사람의 평가는 때로 고통스럽지만 그것은 나의 맹점을 볼 수 있게 해주는 가장 소중한 거울입니다. 또한 히브리서 4장 12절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며 우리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합니다. 말씀은 우리 자신도 몰랐던 내면의 동기와 숨겨진 죄를 드러내는 영적인 엑스레이와 같습니다. 다윗이 시편 139편에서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라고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말씀을 통해 자신을 정직하게 비춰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차원은 다른 사람에 대한 정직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관계를 피상적인 수준에서 진실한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열쇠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두려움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정직하지 못합니다. 거절당할까 봐 두렵고 오해받을까 봐 두렵고 관계가 깨어질까 봐 두려워 우리는 진실을 말하는 대신 침묵하거나 듣기 좋은 말만 합니다. 경영 컨설턴트인 킴 스캇은 실리콘밸리의 팀장들이라는 책에서 완전한 솔직함이라는 개념을 소개합니다. 이것은 상대방에 대한 개인적인 관심을 바탕으로 직접적으로 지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관심 없이 직접적으로 지적만 하는 것은 불쾌한 공격일 뿐입니다. 반대로 개인적인 관심은 있지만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할까 봐 지적하지 못하는 것은 파괴적 공감에 불과합니다. 진정한 관계의 성장은 깊은 애정과 관심을 가지고 사랑 안에서 진실을 말해줄 때 일어납니다. 이것은 에베소서 4장 15절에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라는 말씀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저자는 16년 동안이나 자신에게 상처 준 사람에 대한 증오심을 품고 살았던 친구 캐런의 이야기를 통해 문제를 즉시 정직하게 해결하지 않았을 때의 파괴적인 결과를 보여줍니다. 에베소서 4장 26절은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고 경고합니다. 우리가 문제를 덮어두고 넘어갈 때 그 작은 틈으로 사탄이 들어와 관계를 파괴하고 우리 마음에 쓴 뿌리를 내리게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문제가 생겼을 때 다른 사람에게 가서 불평하거나 가십을 만드는 대신 마태복음 18장의 원리처럼 당사자에게 직접 가서 해결하라고 명령합니다. 물론 그 목적은 잘잘못을 따져 상대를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회복하고 서로를 세워주는 것이어야 합니다. 때로는 상대방이 나의 사과를 받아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책임은 내가 먼저 가서 화해를 청하는 것까지입니다. 그 이후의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이 책은 정직이 단지 도덕적인 의무가 아니라 우리를 모든 종류의 속박으로부터 자유롭게 하는 열쇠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정직은 우리를 종교적인 위선으로부터 자유롭게 합니다. 자기 자신 앞에서의 정직은 우리를 자기 기만과 맹점으로부터 자유롭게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 앞에서의 정직은 우리를 두려움과 쓴 뿌리의 감옥으로부터 자유롭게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8장 32절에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고통스럽지만 진실한 정직의 길을 선택함으로써 하나님과 나 자신과 이웃 앞에서 참된 자유와 쉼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삶을 위한 적용과 실천. 1. 탄식시 써보기. 이번 주 당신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문제나 하나님을 향한 솔직한 감정들을 시편의 탄식시처럼 글로 한번 적어보세요. 점잖게 포장하려 하지 말고 당신의 슬픔, 분노, 의심, 실망을 있는 그대로 종이 위에 쏟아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아무도 없는 곳에서 하나님께 소리내어 읽어드리세요. 당신의 가장 정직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만나주시는지 경험해보세요. 2. 신뢰하는 친구에게 맹점 물어보기. 당신을 잘 알고 사랑하며 당신의 영적 성장에 관심이 있는 신뢰할 만한 친구나 멘토를 찾아가 이렇게 질문해보세요.
내가 보기에 나 자신은 잘 모르지만 다른 사람들은 쉽게 보는 나의 연약함이나 고쳐야 할 점이 있다면 한 가지만 솔직하게 이야기해 줄 수 있을까? 그 대답을 방어적인 태도 없이 겸손하게 듣고 기도하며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3. 사랑 안에서 진실 말하기, 실천하기. 당신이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 중에 그 사람의 성장을 위해 꼭 해줘야 할 권면이나 조언이 있는데 관계가 불편해질까봐 미루고 있는 것이 있습니까? 먼저 그 사람의 유익을 위해 기도한 후 완전한 솔직함의 원리, 즉 개인적인 관심과 사랑을 충분히 표현하면서 직접적이지만 부드러운 언어로 당신의 생각을 나눠보세요.